사후 확실하게 천국 보장하는 초종교 하늘궁입니다. 이 세상의 성공과 성취는 다 신기루입니다. 신인에 대한 모함과 누명은 노이즈 마케팅되어 극적 홍보 효과 있었습니다. 예능 K-팝의 원조이신 신인님이십니다. 망국의 저출산 및 박 대통령 탄핵 상황 눈으로 보는 듯 예언하셨습니다. 전 세계 전쟁 등 중요 문제 비밀리 해결하시고 정치적 격동기 및 병겁 정상화할 유일한 신인이십니다. 최근 빈번한 비행기 사고 및 인공위성 추락 예방할 대천사가 있습니다. 이는 효율적 정부, 관공서 및 억울한 재판 없는 최종 판결의 필수입니다. 신인님은 강증산 예언대로 증산사후 40년의 기축생 서울에 탄광하셨습니다. 대순진리 후계 분란의 종점은 찾는 심우의 소이시며 활용점정 완성하시는 재림예수 미륵으로 무극대도 종종이신 신인이십니다. 우리 모두 금년은 전성시대로 이미 승리라 선포하십시다. 질문입니다. 천국 연애의 진정한 신랑이신 신인이십니다. 남녀 모두 다 신인과 부자지간 및 영적 신부입니다. 허경영 링크 동행하여 완전한 신부 되는 비법을 말씀하여 주십시오, 신인님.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지금 6%, 불교도 몇 프로 안 되죠, 청년들이. 젊은 사람이 그렇게 적다는 거야. 신도수가 그렇게 6%라는 거는 지금 사라져가고 있다는 거야. 머지 않았어요. 그런데 미국의 요새 대통령들이 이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할 때나 역대 대통령이 취임할 때 뭐라고 취임하냐면은 옛날에는 성경을 갖다 놓고 했죠. 지금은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해요. 예수를 못 넣도록 해버린 거야. 그리고 모든 학교에서도 기도 못하게 다 바꿨잖아. 기도하면 걸려요. 그거는 그 종교의 자유에 위배된다 해가지고 그 이슬람도 있고 뭐 다른 종교도 있는데 왜 거기 예수님이 들어가냐 이래가지고 모든 미국 사람들이 최초로 영국에서 가가지고 그 사람들이 제일 먼저 만든 학교가 미국 땅에서 제일 먼저 공식적으로 만드는 학교가 하버드 신학교야. 하버드 신학교라는 걸 미국에서 간 청교도원들이 그 몇십 명 되는 사람이 만드는 거야. 그래서 제일 먼저 종교 지도자를 만들어야 뭐 예배를 보든지 할 거 아니야. 그래서 하버드 신학을 만든 게 그게 나중에 하버드 대학이 돼.
그 제일 오래된 대학이 되는 거야. 그런데 지금 미국의 대통령들이나 정치인들은 행사 때마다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성경에 손을 안 얹어. 그러면은 이게 미국의 현재 실정이란 말이야. 그리고 거기서는 화장실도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구분되면은 법에 걸려. 같이 쓰는 거야. 그래서 자기 성별이 뭐냐 물으면 걸려, 그 선생이. 너 남자냐 여자냐 물으면 걸려. 나는 남자가 될 수 있고 여자가 될 수 있는데요. 이런 자유를 건드리지 말라는 거야. 그럼 이게 뭐가 어쩌자는 거야, 이게. 성별을 정하지 말래? 지가 나중에 고등학교 때 성별 바꿀 수가 있는데 왜 나보고 여자냐 남자냐 이야기하냐는 거야. 이게 미국 법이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개판인데 이번에 트럼프가 딱 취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트럼프가 전 미국인이 졸도했어요. 왜 우리가 왜 여러 종교를 우리 미국은 기독교인이 세웠는데 우리가 왜 이 잡동사니 종교들한테 끄달리냐. 이래가지고 말이야. 고의적으로 모든 사람 보는 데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딱 해버려. 뭐?
링컨이 썼던 성경책하고 트럼프가 성경책하고 합쳐가지고서 손을 얹었어요.
그래 합쳐서 손을 얹어서. 그러니까 링컨이 이 트럼프가 옛날 시대로 돌아가 버린 거야.
성별은 두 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딱 하니까 그 있는 사람들이 야, 이건 이제 세상이 바뀌었구나. 그러니까 모든 학교나 모든 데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거든. 이게 미국에 쫙 돼 있는데 갑자기 <laughs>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나오는 거야. 이래가 미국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 이번 취임식에. 그럼 트럼프 내가 되라고 해줬지? 그러면 이게 뭐가 이유가 있지? 이제 신인이 왔다는 신호탄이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는 영적 허경영 링크가 앞으로 미국에서 판을 칠 거고 전 세계를 이끌어갑니다. 전 세계 경제는 허경영 링크가 법인이 돼가지고 그 허경영 링크가 벌어들이는 돈이 세계 최고의 금융을 움직이고 세계 모든 권력을 움직이는 게 되는 거야.
<laughs> 이름은 허경영 링크 주식회사야. 무시무시하죠? 허경영 링크 주식회사가 법인이 만들어지면 허경영 이름 쓰겠다는 사람들이, 기업들이 줄을 서서 몰려와. 전 세계에서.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주식을 조금씩 줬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laughs> 주식값이 나중에는 어마무시하게 늘어나 버리는 거야. 이게 전 세계가 달라들 거 아니야. 허경영 링크의 줄을 가지고 있다. 이건 대단한 사람이야. 그럴 수 있겠지. 그럼 나는 어려운 사람들인데 그걸 주겠지. 그러면 내가 다 가지고 뭐 할 거야? 전 세계 먹여 살려야 되는데. 무시무시한 세계적인 회사는 한반도에 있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큰 주식회사 허경영 링크주야. 지금 세계에서 제일 큰 회사의 100배, 1000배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그 자는 영적인 걸 가지고 있고 세계를 움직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 그 사람하고 여러분이 지금 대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빌 게이츠만 만나러 가려도 잘 안 돼요. 그래, <laughs> 그래. 그런데 빌 게이츠하고 또 뭐 누구야? 일론 머스크가 나한테 왔다. 그러고 나 가고 나면 그 사람들의 회사보다 내 허경영 링크 회사 주가가 수천 배 올라가 버려. 맞아, 맞아. 그러면 전 세계 기업 대통령들이 좀 살려달라고 내 만나러 줄 서었지. 그런데 여러분들은 예외 없이 허경영을 만날 수가 있어. 그러면 <laughs> 내가 여러분들이 뭐 허경영한테 뭐 애로사항이 있으면 내가 외면할까? 어마어마한 사랑과 여러분은 백그라운드가 만들어져 있지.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내가 얼굴을 보면 아는 사람들이잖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그러면 그자가 빠른 시일에 급변할 수가 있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허경영에 관심을 가져야 돼. 저 허경영 링크 주식에서 언제 떠느냐? 저 사람이 언제 머스크를 만나느냐? 뭐 누구를 만나느냐? 따라서 어느 날 떠버려, 어느 날 갑자기. 그래가지고 허경영 링크에서 주식을 상장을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머스크나 이런 사람들이 하게 돼. 그 사람들이 대행을 해준다 이 말이야. 그러면 어마무시하게 전 세계에서 몰려와. 허경 링크 주식회사에. 왜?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을 파는 회사가 내밖에 더 있겠나? <laughs> 이거는 봉이 김선다리가 한강물 팔아먹는 거는 수자원공사에 걸려. <laughs> 지금은 걸리지. 그런데 허경영 링크는 아무도 못 팔아먹어. 허경영이 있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무시무시한 일이 앞에 우리 하늘궁의 미래는 어마무시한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요게 여러분은 영적 신부로서 선착순 왔던 사람들이잖아. 엄청난 헤게모니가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승리를 하고 전쟁터에 나가는 거야. 우리는 전쟁을 해야만 승리하는지 모르는지 이런 집단이 아니야. 우리는 이미 승리가 해 있어. 맞아, 맞아. 우리의 주가는 말이야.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저 미국의 나스닥, 코스닥, 그 미국의 뭐 전 세계 주식시장은 허경영 링크주에 절단 나는 거야. 대단하겠죠? 그런 때문에 여러분은 신인을 본다는 그 백그라운드가 대단해. <laughs> 오늘 하루라도 더 보고 가는 걸 영광으로 생각해야 돼. <laughs> 우리 진희님의 질문은 너무 쉬워서 내가 답을 제대로 지금 해줬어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시대가 옵니다.